안녕하세요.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.
오늘은 울산 울주군 반천산업단지 입구에 예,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이 땅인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이 땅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또 화면을 보면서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반천 일반 산업단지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땅이 현재 밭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. 전체 면적은 삼천백십구 평방미터 제곱이고 평수로 환산해보면 구백사십삼 평 정도 됩니다. 금액은 삼 점 삼 평방미터 제곱 기준으로 백칠십만 원인데요. 전체는 계산해보면 한 십육억에 됩니다. 그래서 이 땅에 대해서 어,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창고비나 차고지나 물건을 적치할 수 있는 곳, 예, 특징이 서울산 아이씨하고 산업단지 인근, 인근이기 때문에 어떤 교통의 흐름은 좋다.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지도를 보고 말씀드린다면, 오늘 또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설명해 드린데요. 여기가 반천산업 일반단지, 우리가 울산 사람은 대부분 잘 아는데 확대를 해보면 울산은 이제 여기 있고, 울산은 여기 있고, 언양 여기 있는데요. 여기가 이제 경부고속도로죠, 그렇죠? 여기가 에, 우리가 울산 부스 케이티엑스역이 또 여기 인근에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하나 살펴보아 된다면 여기가 고속도로잖아요. 고속도로인데 바로 요 땅이기 때문에 지금 울산시에서는 여기 반천산업단지 들어가는 입구랑 고속도로 서로 연결하는 작업을 하려고 계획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할 때 어떻게 연결할 건가? 에, 톨게이트를 하이패스만 있으면 출입할 수 있는, 일반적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만 있으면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아이씨, 아이씨를 설치할 계획이라네요. 그러면 여기 있는 땅은 상당하게 전출입이 가능하겠죠. 그렇죠? 그런 차원에서 교통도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삼천백십구 평방미터 제곱, 약 구백사십삼 평 정도 되는데요. 예, 금액상으로는 삼 점 삼 평방미터 제곱에 백칠십만 원이면 언양 땅이 뭐 요 인근에만 하더라도 이백만 원 이상, 뭐 케이티엑스 역 앞에는 뭐 오백만 원 이상 정도 하니까 백칠십만 원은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이렇게 평수도 구백사십삼 평 정도 되면 음, 뭔가 모르게 활용을 해도 괜찮지 않겠나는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. 저 앞에 보시다시피 반천 일반산업단지 입구고요. 에, 또 이 차선하고 또 접속되어 있고, 향후 바로 요 접속된 모습을 여러분들은 좀 볼 수 있고요. 향후는 저 고속도로하고도 바로 아이씨가 또 개설될 계획도 있고 해가지고 위치상으로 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여러분은 이 땅을 뭘로 하시겠습니까? 단지 밭으로만 활용하면 땅의 효율적인 이용 차원에서도 좀 안 좋지 않을까요? 어, 같은 울산의 공업도시, 공업도시인데 단순히 밭으로만 활용하기는 좀 마음적으로는 좀 마음이 좀 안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땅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계신다면 저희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주시면 이 땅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, 또 자금이 필요하면 자금 부분에 대해서도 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잘 살펴봐 보시고요. 관심을 가져봐 보시기 바랍니다.